우리 삶 속에는 항상 주변의 작은 것들을 간과하기 쉬운 순간들이 있습니다 바쁜 일상에 휩싸여 소중한 것들을 놓치기 일쑤하죠. 하지만 머릿속에 감사의 마음을 지니고 있다면 세상이 어떤 모습으로 보일지 상상해 보세요. 감사의 마음은 마치 마법 같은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감사는 우리에게 주는 즐거움과 행복의 열쇠입니다. 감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작은 것들에 대한 인식에서 시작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곁에 있는 가족의 따뜻한 존재, 그리고 창밖으로 비친 아름다운 풍경에 감사의 눈길을 보내보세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값진 것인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또한 사소한 일상 속에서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에게도 감사의 말을 전해봅시다. 이웃과 동료 그리고 소중한 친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은 서로에 대한 존중과 사랑을 나타내는 소중한 표현입니다. 겸손한 자세로 상대방을 인정해주는 것은 우리 스스로에게도 더 큰 행복을 선사할 것입니다. 감사의 마음을 지니는 것은 우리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도 함께 불러옵니다. 우리가 겪는 어려움과 도전 속에서도 감사를 잊지 말고 주변에 있는 희망과 사랑에 주목할 수 있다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어떤 상황에도 긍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주변에 있는 작은 것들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하루를 시작해봅시다. 작은 변화가 큰 행복으로 이어지는 것을 믿어보세요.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둘러싸인 삶을 즐기며 진정한 행복을 찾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가요.